섬기겠어요. 생명 주신 예수님, 버려진 날 찾아오셔서 내게 생명 주셨네. 찢기고 상한 내 맘에 저기 갈보리에 흘린 피로 생명 주신 예수님 항상 섬기겠어요. 사랑하며 섬기겠어요. 생명 주신 예수님, 버려진 날 찾아오셔서 내게 생명 주셨네. 찢기고 상한 내 맘에 저기 갈보리에 흘린 피로 생명 주신 예수님 항상 섬기겠어요.
2013년 11월 20일 Web QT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교회, 오늘 세 번째 돌보는 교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듣고 있는 찬양은 사랑하며 섬기겠어요 라는 찬양입니다.
찢기고 상한 내 맘에 저기 갈보리에 흘린 피로 생명 주신 예수님 항상 섬기겠어요. 항상 섬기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같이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에 있는 말씀들입니다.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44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고. 조금 쉬운 번역을 다시 읽겠습니다. 사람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빵을 나누어 먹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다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있는 교회, 첫 번째는 배우는 교회였고, 그리고 그 배움의 구체적인 실천을 해가는 첫 번째가 바로 교제입니다. 교제라는 것은 우리가 헬라말로 코이노니아 이렇게 말하는 말이죠. 이 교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Share in과 share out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 나중에 우리가 좀 더 이 두 가지 관점을 살펴볼 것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share out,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물건을 통용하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 통용이라는 것이 바로 코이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나눠줌으로써 나의 것을 나눠줌으로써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지금 우리 세대에 적용해 갈 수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성경의 내용들을 전부 다 문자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해석을 하고 따른다면 우리 모두는 수도원 공동체가 되는 것이 마땅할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런 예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수키로 떨어진 곳에 쿰란 공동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모든 재산들을 팔아서 공동으로 재산을 소유하고 또 새로운 멤버로 이렇게 가입을 할 때에는 모든 재산을 공동체에 양도했습니다. 이런 원리를 따랐던 역사상 몇 단체가 있습니다. 일부 모라비안 형제단이라는 단체와 또 재세례파, 아나바프티스트 중에 몇 단체가 이런 원리를 따라서 모든 것들을 팔아서 공동체 생활을 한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단들 중에도 이런 단체들이 있습니다. 또 일부의 선배들 중에는 프란시스코나 마더 테레사 같은 분들은 자발적 가난으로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 나눠주고 그리고 자발적으로 빈곤한 삶을 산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삶들을 참 존중해야 되고 또 그리스도인의 좋은 삶의 모습이라고 우리는 받아들이고 또 그 모습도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따라가야 되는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런 삶, 모든 재산을 팔아서 공동생활을 하고 또 가난한 자들에게 모든 것들을 팔아서 그냥 거지같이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그런 특별한 삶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그런 부름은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초대교회에서도 각 집에서 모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사유재산을 인정했고 각 집들에서 자기 개인적인 삶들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 사도행전 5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바쳤다 그랬는데 사실은 모두가 아니고 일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는 어떤 다른 것이 아닌 거짓과 기만이 문제였습니다. 일부를 드는데 다 드렸다는 그것이 문제였지 다 드리지 않은 것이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런 자발적 가난이나 나눔의 원리를 무시하고 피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 세상의 가난과 빈곤에 대해서 또 우리 주변에 우리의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양심적 사랑의 울림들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우리의 자세들입니다. 유엔 통계에 따르면 절대 빈곤 인구, 하루에 1달러 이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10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기아로 죽는 사람, 먹지 못해서 죽는 사람들이 하루에 평균 2만 4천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들이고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지구상에 어쩌면 10% 이내에 사는 아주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검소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누리는 우리들의 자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특별히 살아있는 교회가 가지게 되는 대표적인 모습 중에 하나는 사랑이고 그 사랑 중에 관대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것을 넉넉한 마음으로 나누고 베푸는 자세는 살아있는 교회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자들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인품 중에 성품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팔아서 다 가난하게 다 나눠주고 우리가 가난한 삶을 살고 거지같이 살아라 하진 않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나누고 베풀면서 그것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 것은 우리의 당연한 원리이고 살아있는 교회의 중요한 모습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눔의 시작이 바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가장 가까운 형제 자매들, 교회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필요를 원하는 자들에게 다가가는 훈련을 우리가 먼저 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대는 어떤 면에서 육체적 가난보다는 영적 돌봄과 정신적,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 중에는 육체적 필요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인 절대 가난 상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절대 가난 상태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다가가라고 또 우리에게 그들에게 돌봄을 베풀라고 우리에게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능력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능력을 통해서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사는 그런 존재, 그런 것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며 그리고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더 큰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 전 세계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곳까지 나아가야 하는 자들이 바로 교회의, 바른 교회의, 살아있는 교회의 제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넓혀주시는 그런 세상 끝까지 다가가는 그런 돌봄의 시작을 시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 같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교회로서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리고 그들을 돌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그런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 볼 것은 나는 살아있는 교회로 돌보는 일, 쉐어 아웃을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시고 그 일을 시작해가는, 또 특별히 주변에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시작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수요일은 우리가 주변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또 특별히 코스트에 참석한 우리 멤버들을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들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